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제가 한 달 전쯤 식습관 균형이 확 깨져버린 거예요. 배달 음식, 인스턴트 이런 음식들을 먹다 보니 배가 늘 가스가 <laughs> 차있고 아프고 피부도 막 뒤집어지고, 그래서 그 후로부터 좀 간식도 끊고 <laughs> 식탁에서의 채식 비중을 좀 늘려왔어요. 그랬다가 What? 도서전에 다녀온 후로 맥주, 라면? 그래서 어제는 일식, 포케를 먹으면서 다시 또 위를 좀 비웠더니 오늘은 너무 편안한 상태입니다. 핸드폰도 거의 안 만졌어요. 머리와 마음의 에너지를 조금 <laughs> 가라앉힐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십사 시간만으로 좀 부족해서 오늘부터 또 주말 시작이라 삼 일간 이어나가 보려 하는데, 저와 함께할 도서들, 느리고 명랑하게 매일 하는 심신단련, 소란한 세상에서 나만의 리듬이 필요할 때, 가짜 설렘을 구별하고 나만의 작은 여백을 만들며 무기력과 번아웃을 예방하는 자기 돌봄의 기술. 이 책을 읽으며 디톡스를 이어가보고 여러분께 많은 팁들도 전해드리면 좋겠습니다. 또 이 책 같이 보내주셨는데 마침내 안녕, 송은이, 최강희, 황보름 작가 강력 추천, 드라마 제작 확정, 좋아하는 책의 마지막 장을 읽었으니 나는 이제 어쩌나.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또 얇아요. 그래서 보내주신 마침내 안녕까지 이어 읽어보겠습니다. 작가님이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컨디션이 바닥을 기고 심각하게 무기력하고 침울한 데다 폭삭 늙어버린 기분이 들었었대요. 습관처럼 출퇴근만 할 뿐 사는 게 전혀 즐겁지가 않았다. 세상은 마치 나보고 들으라는 듯이 온통 가속 노화를 떠들어댔다. 그때 접한 가장 충격적인 소식. 삼공사공 세대가 그들의 부모보다 생물학적 노화가 빠르다는 전망이었다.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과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현실이 낳은 운동 부족 때문이라고. 공감해요. 저도 이렇게 간간히 디톡스를 하게 된 계기가 진짜 아파서, 그리고 그 bad food, bad routine, bad life 수렁에 빠지는 순간 빠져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쾌락 그 자체거든. 맛있고 재밌고 계속 그 상태에 머물러 있고 싶단 말이죠. 중독적이다. 근데 저는 그런 날도 있어도 좋다. 그런 날은 어쩌다 한번 파티. 근데 이게 바뀌는 순간 몸이 안 좋아지고 회복이 느려진다. 그리고 일상을 잘 살아내고 싶다는 욕구가 현저히 낮아진다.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건강한 나이듦을 평가하는 항목에 내재 역량이란 게 있어요. 삶의 목표가 있는지, 원활한 신체 활동을 하는지, 마음 건강을 잘 챙기는지, 식습관 등을 잘 관리하는지. 십 대, 이십 대 초반에는 그렇게 몸을, <laughs> 마음을 다해 망가뜨려요. 삼십 대 그렇게 살다가 갑자기 어느 날 알아챕니다. 내 몸이 예전처럼 회복을 못하는구나. 왜 우리가 어릴 때 항상 그 얘기 듣잖아요. 지금부터 몸 챙겨라. 그 체력 확 꺾인다. 듣지 않고 <laughs> 믿지 않고 먼 미래 같으니까. 근데 그냥 살아봐야 아는 것 같아요. 미리 챙기면 질투날 것 같아. 그냥 겪어보시길.
또 저자가 스마트폰을 과다 이용하는 상태를 이렇게 표현해요. 기억력은 처참한 수준으로 전락해서 검색 엔진에 아웃소싱을 준 상태였다. 어, 이건 저도 마찬가지네. 또 온라인에는 비관적인 전망, 의견 투성이다 보니 마음이 쉽게 휩쓸리는 거예요. 그래서 백 일 동안 에스엔에스와 작별하는 디톡스, 외부 자극을 제거하면 내가 정말 원하는 바를 알아낼지도 모른다. <laughs> 쑥과 마늘만 먹고 백 일간 동굴에서 인내 <laughs> 곰처럼. 오, 또 몸의 모든 세포가 바뀌는 기간이 평균 팔십 일. 그래서 딱 그만큼 밀가루 단식을 하며 식습관 교정을 해보기로 결심했대요. 또 매일 운동하고? 대단하다. 자그마한 기쁨을 느끼는 연습을 해야겠다. 평소 문제라고 여겼음에도 끊어내지 못했던 나쁜 습관과 욕심만 많고 행동하지 않았던 모든 과제들을 버린다. 과거에 내가 품었던 꿈과 희망은 그때의 심신 에너지에 최적화되었을 뿐 지금 내 몸과 마음에는 무리다. 욕심, 욕망도 내 몸에 최적화되어 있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다 끊어버려 이게 아니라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시도들을 여러 해볼 작정인가 봐요, 작가님이. 재밌다. 음, 어디에서든 디지털 기기를 끼고 아늑한 안식처를 만드는 디지털 cocooning. 이 단어를 처음 듣네. 디지털 기기에 의존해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낯설고 예측 불가한 타인들 속에서 신경을 곤두세우는 것보다 현명한 선택 같기도 한데, 이런 도피가 조금씩 현실에서 마주하는 실제 존재를 수용하거나 참는 힘을 약하게 만들고 있음을 뒤늦게 알았을 뿐이다. 제 습관 중 하나. 저 이 이유로 여러분 이어폰을 이용하지 않아요. 이십 대 초반부터 십 년이 넘었네요. 이 이어폰을 꼽는 행위가 조용히 있고 싶다, 단절되고 싶다 라는 마음에서부터 생기더라고요. 그 마음을 <laughs> 제 안에서 발견했어요. 분명 그로부터 위안을 얻을 순 있겠지만 사람 간의 대화, 세상의 소리들을 소음으로 바라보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도 꽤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어폰을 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작정하고 그냥 자리를 잡고 음악을 듣지 평소에 음악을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 이 습관이 흔하진 않더라고요. 전 그렇다. 바로 그 이야기가 나와요. 작가님이 항상 음악을 듣고 팟캐스트를 듣고 남들의 목소리를 들으면 산만해져서 이어폰을 끼고, 그리고 일 년 동안 이어폰을 안 써봅니다. 열린 내 귀로 소음이 그대로 꽂힌다. 신기하게 여러 소리가 뒤섞인 지금의 상태가 더 편하다. 도망칠 구석이 없다 보니 적응해버린다. 혼란 속에서도 잘 버티는 평정심이 자라기 시작하자 이내 머릿속도 개운해지길 바라는 욕심이 생겼다. 정보 저장 강박이 커서 종이책, 전자책 가리지 않고 읽었고 멍하니 있는 경우가 없었대요. 부작용으로 너무 많은 정보가 생각 과잉을 불러일으켰고 잠자리가 뒤숭숭해진 원인 중 하나가 되었다. 밤에 누워서 눈을 감고 있어도 말똥말똥한 머리로 자꾸 업무 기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멈추기 위한 연습을 합니다. 장소를 만들어서 동네 도서관, 남산이 보이는 벤치, 숲의 오솔길, 숨기 좋은 곳에 가면 느린 삶을 배운다. 고요히 머물며 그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쉰다. 눈이 맑아지면 이내 머릿속이 개운해지고 청정함이 깃든다. 피부에 와닿는 지금 이 순간의 현실에 완벽히 머문다. 좋다. 그래서 머리가 무겁다고 느껴질 때 자연을 찾게 되나 봐요. 바지를 반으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십자를 내줘요. 이렇게 많은 가지를 샀었는데 삼천이백 원. 가지는 물기가 많아서 우선 기름 없이 저렇게 물을 빼줍니다. 뭔가 아쉬울 것 같아서 <laughs> 마늘 정도? 가지 마늘종덮밥 끝. 너무 맛있어요. 고춧가루 한 스푼이 엄청 매콤하다. 음. 원래 비 예보가 있었는데 날씨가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우체국 갔다가 야외 독서도 좀 하고 오려고요. 야생 수국. <laughs> 아, 깻잎 사야 되는데. 어머, 이 레이스 같은 꽃은 뭐죠? 너무 신기해요. 안녕. 아, 진짜. 참외 치즈케이크. 책에서 아직 음식 디톡스 얘기는 안 나와서요. <laughs> 아, 치즈케이크 너무 작아. 그쵸? 너무 작죠? 저자가 덜 디지털한 라이프를 실천을 하면서 오프라인에서 장을 보고 공책을 들고 다니고 종이책을 펼치고 끝까지 집중할 수밖에 없는 영화관에 가고 그런 아날로그적인 순간들을 늘렸더니 기계와 맞닿은 생활을 줄여나가자 결국 사람이 보이기 시작한다. 화면 너머에 사람이 있어요. 이런 외침은 익명으로 활동하는 온라인에서는 공허한 주장이 될 때가 많다. 서로를 마주하는 현실에서라면 조금 더 많은 점을 살피게 된다. 공감과 배려는 감정이입에서 출발하는데 논리와 객관성으로 무장한 기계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무뎌지는 감각이다.
맞는 말 같아요. 저는 가급적 스마트폰이 없는 듯 보이는 <laughs> 수상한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laughs> 음, 어, 이 팁은 너무 좋다. 소셜미디어를 집단 지성으로 바라보자면 도움이 될 때도 있다만 계속 특정 의견에 노출이 되다 보면 결국 반복 학습이 된다. 그것을 내 생각과 동일시할 수 있다. 남들이 요약해둔 지식에 기대어 사는 비중을 줄이고 생산자의 태도로 제가 관심 있는 주제를 깊이 탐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을 완전히 멀리하는 건 아니지만 한 주제를 깊이 사유할 수 있는 책을 더 즐겨 읽는다는 거죠. 챕터 투 읽기 전에 케이크 다 먹어버려야지. 시작하면 디저트 못 먹을 것 같아요. 요가 다녀오겠습니다. 독 빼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자 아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더워. 여름인가 봐요. 구운 옥수수가 있길래 사왔습니다. 음, 맛있다. 건강 추구미를 가지고 살았건만 건강 요요도 자주 겪었다. <laughs> 내키는 대로 살다가 몸이 아프고 나면 건강하게 살자는 일념으로 온갖 건강 습관에 관심을 기울이나 다시 건강해지고 하루 대부분을 업무로 보내면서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시 퇴근 후 떡볶이와 넷플릭스에 저녁을 <laughs> 보낸다는 의미다. <laughs> 맞아. 일시적인 행복은 있어도 몸이라는 하드웨어가 멀쩡해야 잔잔하고 평화로운 날이 오래 유지되겠지. 운동에 대한 이야기도 많았는데 요가를 한 지 벌써 팔 년 차이시더라고요. 또 필라테스도 하고 웨이트도 하고 닮고 싶은 중년의 모습이랄까요? 너무 멋있어. 단순하고 자극 없는 일상은 부단한 노력이 뒤따른다. 그리고 시작은 있어도 끝이 없다. 내가 착각했던 한 가지가 바로 끝이 있다는 바람이었다. 맞아. 정말 이십 대 때 다이어트를 생각하면 끝이 있다고 늘 생각을 하면서 다이어트에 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의 저는 알죠. 이 식습관이라는 것은 평생. 그런데 그 목적이 일전에는 미용에 초점을 뒀다면 지금은 살기 위해서. <laughs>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근데 지금 제가 요가에 미쳐 있잖아요. 사람마다 맞는 운동이 진짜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운동을 꼭 해야 하는가? 라고 묻는다면 이 신체의 근육이라는 게 마음의 근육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몸이 건강해야 생각도 건강하고 마음에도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경험을 할 의지가 생기고 누군가와 어울리고 대화를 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건 보너스고 그냥 정말 살기 위해서 <laughs> 몸이 아파서 진짜 십수년을 앉아서 일하는 노동자로 일하다 보니 목 어깨, 등이 구부러진 상태로 굳어버린 거예요. 전장에 나가서 칼이 진짜 한 수백 개가 제 몸에 꽂힌 느낌? 그리고 제 주변을 봤을 때 저도 저지만 이십 대 중후반 친구들 정말 일이 너무 즐겁고 몰입하고 그때 모든 것을 신경을 쓰나 단 하나 내 몸은 <laughs> 뒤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한의원, 정형외과 그렇게 순례를 다니더라. 그런데 근육은 갑자기 확 생기는 게 아니라 진짜 천천히 정립돼요. 이걸 깨닫는 때가 무조건 오는데 최대한 빨리 시작해야 덜 아프다. 너무 꼰대스럽나? <laughs> 이것도 직접 겪으세요. <laughs> 저의 식습관을 더 클린하게, 또 오늘만큼의 걷기를 해야 될 것 같다 다짐했습니다. 요가만으로는 운동량이 현저히 적은 상태다. 내일은 또 마음챙김 글쓰기인데 어떤 내용일지 너무 궁금하다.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글쓰기 관련해서. 내일 보여드릴게요. 초식마녀님 영상 보고 구매한 비건 순대입니다. 전자레인지 삼 분 조리. 순대볶음. 온 세상이 글 쓰라고 말하네. 지금의 자제력 강한 생활은 과거의 무절제를 거듭 반성하며 굳어졌고 돈 낭비를 일삼던 충동적인 성향을 관리하려다 계획에 집착하는 성격이 되었다. 성취욕이 강했으나 이로 인해 고통받았기에 능력 범위를 넘어서는 야망을 품지 않아 다소 심심한 삶을 산다. 이 같은 양극단에서 갈등이 자란다. 이 내면의 갈등을 이해하고자 글을 쓰기 시작했다. 그런데 늘 어둡고 불안할 때만 글을 써온 거예요. 좋은 일에서도 너무 좋아하지 말라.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칙칙한 마음이 새겨 있었다. 긍정적인 글쓰기를 해봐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여태 불안과 함께 살아온 사람이 낙관주의 연습을 시작합니다. 됐다. 엄청 세게 눌러야 쳐지는군요.
먼 옛날에도 이렇게 쳤다면 손가락이 아팠을 것 같아요. 오타장별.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너무 예쁜데 이게 좀 깊게 눌러야 타이핑이 돼요. 근데 너무 좋은 건 요걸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럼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요. <laughs> 블루투스 기계는 세 개 연결이 되는 것 같고, 사실 이 키보드를 가진 지 한 달이 넘었는데
그런데 오늘 처음 이용해봅니다.
제가 저번에 여러분 글 쓰기를 처음으로 해봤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갑자기 이걸 선물로 사온 거예요. 심지어 크라우드 펀딩을 했더라고요.
작가님이 다양한 글쓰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명랑한 사오십 대가 되기 위해 하고 싶은 것, 나의 몸 관찰 일지 등 다양한 글쓰기를 일상에서 실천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하고 싶은 것들 목록을 손민수 해볼까 봐요. 올해 해보고 싶은 것. 북캉스를 가보고 싶다. 북캉스를 제공하는 그런 숙소에서 한번 원 없이 책을 읽고 뭐 글도 써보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너무 큰 계획인데? <laughs> 음? 하고 싶은 게 이렇게 없어서요, 원. 안 가본 도시 여행. 대전 가보고 싶고, 올레길 걸어보기. 이렇게 작정하고 한 길을 통째로 걸어본 적은 없거든요. 안 해본 취미 one day class. 예를 들면 singing bowl, 뭐 셀프 마사지 one day class 이런 거 없나? 작가님처럼 목록 써보기 완성. 그래도 이렇게 뭔가 작성하는 것만으로 설렘이 느껴지네요. 시도해서 뭔가를 이루지 않으면 어때? 삶의 정답은 하나가 아니고 새로운 것을 늘 찾아다니는 호기심만으로 충분히 즐거운데. 억지스럽게 어떤 커다란 변화를 주지 않아도 괜찮다. 긴 호흡으로 봐야 할 의무적인 과제는 분명 있지만 짧은 호흡으로 삶을 즐기다 보면 점진적으로 달라지게 된다. 해보고 싶은 것 목록을 적는데도 이렇게 뭐가 쉬 나오질 않는 거예요. 어, 나는 왜 이렇게 지루한 인간일까? 하다가 다시 문장을 읽으니 지루함이란 여유로움의 다른 얼굴이었던 걸까? 이게 안정감인가? 기분 좋게 지루한 저를 받아들여야겠습니다. 부담감 갖지 않고 뭐라도 써보자고. 한 달 만에 너를 깨워서 미안하구나. 계속 눌러지지도 않아. <laughs> 진짜. 책 들고 나가서 건강한 한 끼도 먹고 독서도 하고 오려고요. 정실 곤드레 집. <laughs> 왜 이렇게 나 그거 같냐? 수리남 룩. <laughs> 저의 음식 취향을 잘 아실 것 같은데 정갈한. <laughs> 나 정갈한 한식 좋아하나 봐. <laughs> 말로는 양식 좋아한다면서. <laughs> 곤드레밥, 보리굴비. 이게 보리굴비용 녹차.
저자가 우아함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지니님과 이모들이 늘 하는 말, 우아하게 늙고 싶다. 저도 참 그러고 싶네요. 이제 궁금했던 책, 마침내 안녕. 저자 소개. 자기 자신도 어쩌지 못하는 임상심리사.
나도 나도 개밥. 밸런스함이 너무 매력적이야.
지금의 나는 삶을 균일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균형 지향자다. 루틴은 균일한 품질의 삶을 살게 하는 매력적인 기술이다. 어쨌든 우리는 앞에 펼쳐진 시간들을 살아내야만 하고, 그런데 생각보다 모든 순간이 내가 바라는 대로였다, 자발적이었다, 어, 기꺼이 그렇게 살아냈다라고 하기에는 뭐 노동의 시간도 있고 가사에 뭐 육아에 사람들과의 관계, 나 홀로의 시간을 갖는 게 참 어려운 일 같아요. 그래서 그 가용 시간을 쪼개 쪼개 모아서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는 그 행위가 내가 능동적으로 내 삶을 살아내고 있구나라는 마음을 제일 쉽게 안겨준달까요? 그리고 반복함으로써 무언가 쌓이고 있구나. 뭐 외국어 공부를 틈틈이 하면 조금씩 실력이 는다거나, 뜨개를 시작해서 목도리 하나를 만들어낸다거나, 운동을 해서 체력을 기른다거나, 어쨌든 꾸준히 함으로써 성취감이라던가 뭐 거창하지 않아도 작은 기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루틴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저자 같은 경우는 이제 몸소 자신의 몸과 마음을 실험대에 올려놓고 테스트를 한 거죠. 밀가루도 단식을 해봐, 디지털 디톡스를 해, 운동 일지를 써, 이런저런 글쓰기를 해. 그렇게 자신이 바라는 일상의 루틴을 만들고 자신이 바라는 삶의 속도를 찾아 나서고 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중간에 맥주 한 캔을 마시긴 했지만 <laughs> 다시 건강한 식습관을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무언가를 해낼 의욕도 생기고 머리도 맑아지고, 제가 이것저것 따라 시도를 해보았으나 아직 안 해본 게 명상이거든요. 저자가 매일 일어나서 오전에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는데 아, 글쓰기 그리고 명상, 이 두 개의 키워드가 요즘 확실히 제 레이더에 자주 들어오는 걸 보면 조만간 해낼 것 같다, <laughs> 해내야 할 것 같다라는 마음을 안겨주었습니다. 무기력함을 느끼시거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지니고 싶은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우아한 언니의 에세이 재밌게 읽었습니다. 또 마저 읽고 있는 거는 마침내 안녕인데 읽자마자 왜 드라마화가 확정되었는지 바로 알 수 있었다. 주인공이 법원의 계약직 가사조사관이에요. 이혼, 재산분할과 위자료, 친권자와 양육자 지정, 양육비와 면전교섭. 어떤 문제든 갈등을 해결하지 못한 부부에게 남은 건 이혼 소송뿐이었는데 부부가 법정에서 다투거나 어느 한쪽이 제대로 변론하지 못하면 판사의 판단에 따라 가사조사관이 개입했다. 좁고 답답한 조사실의 당사자들을 불러다 그들의 내밀하고 쾌기한 속내를 들여다보는 게 조사관의 일이었다. 그리고 도연은 원래 병원에서 임상심리사로도 일을 했었어요. 그리고 현재는 가사조사관으로 일하면서 여러 에피소드를 들려줍니다. 가사조사원이라는 게 저에게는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쉴 틈 없이, 지루할 틈 없이 좀 눈앞에 드라마가 재생되고 있는 느낌? 혼자서 가상 캐스팅을 하고 있거든요. 이 벌써 나왔나? 저 혼자만의 망상과 함께 <laughs> 상상하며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도연이가 가사조사원으로 일하기 전에 임상심리사로 일했다 했잖아요. 임상심리사 때 또 다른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친근한 가스라이팅 아세요? 이렇게 살살 마음을 터놓게 만들어서 극복해야 돼. 그걸 고스란히 약점으로 쥐고 흔드는, 대놓고 나쁜 것보다 그렇게 은은하게 나쁜 거가 더 잔인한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이 함부로 비집고 들어온 침입자에게 짓밟힌 것 같았다. 해진 마음을 끌어안으며 다짐했다. 누군가의 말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겠다고. 일로 만난 사람에게 마음 따위 주지 않겠다고. 다른 사람에게 나의 어떤 것도 맡기지 않겠다고. 쉽지 않은 사람이 되겠다고. 참지 않겠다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지키겠다고. 그런데 어, 좋은 사람도 많아요. 오히려 그런 경험 때문에 고슴도치가 되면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또 상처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나의 취약함을 드러내기 싫어서 뾰족해지는데 그걸 단단하다고 스스로 오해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왜 본인은 솔직하다고 생각하는데 무례한 것처럼요. 어쩌다 만난 나쁜 사람 때문에 나까지 쉽게 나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직장생활 악의 대물림이라고 하죠. <laughs> 그게 싫으면 나부터 닮지 않으려고 차라리 이 악물고 다정함을 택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웰메이드 드라마 한 편이 펼쳐진 것 같아요. 마침내 안녕이 드라마 제작 확정만 되고 아직 캐스팅은 시작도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가상 캐스팅을 해보았어요. 이미 인기가 많은 책이어서 많이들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 읽으셨다면 제 캐스팅 어떤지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진짜 찰떡인 것 같거든요. 일단 주인공 도연, 서현진, 우진, 우진이 이제 살포시 러브라인이 있는데 연우진, 지원, 그 가스라이팅 하던 상사가 있는데 엄지원. 밝음과 어둠을 함께 갖고 있지만 그래도 늘 사랑을 택하는 시재는 김혜준, 킬러들의 쇼핑몰에 나왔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에서 제일 좋아하는 인물이 이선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또 좋아하는 인물을 만난 것 같아요. 저는 늘 주인공이 아니라 <laughs> 꼭 조연의 마음을 뺏기고 마는데 여기서 이선에 대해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기 자신으로 충만한 사람. 선이는 사람들이 다가온 만큼 그리고 그보다 먼저 관계의 틈을 좁혀가는 사람이었다. 도연은 그제 알았다. 누군가를 받아들일 줄 아는 선이 덕분에 두 사람이 이렇게 마주보고 앉을 수 있었다는 걸. 이선은 윤가이. 제가 햇살 조연 캐들을 인생 캐로 보는 것 같아요. 언제 한번 제 햇살 캐들을 한번 list up 해봐야겠다. <laughs> 좋았어. 이 소설이 재밌었던 이유는 제가 전혀 모르던 직업, 임상심리사 그리고 가사조사원, 이 두 직업에 대해 알 수 있어서 이 표지가 동백꽃인가 했는데 능소화예요. 그 이야기가 또 끝에 나오고 여름에 읽기 좋은 책이다. 정말 한국인에 최적화된 심리치유 소설처럼 읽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짧기 때문에 또 드라마로 <laughs> 나올 거라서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두 권을 통해 느리고 명랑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심신이 절로 단단해지고 건강해지는 <laughs> 기분입니다. 추천드리고요. 서사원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또 책 선물 이벤트 준비해주셨습니다. 음, 영상 댓글에 힘 <laughs> 이모지 남겨주신 다섯 분에게 신미경 작가님의 느리고 명랑하게 매일 하는 심신단련 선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느리고 또 명랑하게 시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아, 누가 캐스팅될지 정말 궁금하다.